네, 귀한 발걸음 해주시고 저희 또 함께 나눈 어, 이 실행 연구 설계를 나눌 수 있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 역량 교육에 대해서 이제 장신대에서 이제 핵심 역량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제 됐는데요. 먼저 이론적인 기반에서 역량 교육의 개념과 출현하면은 벌써 십 년 전부터 역량이라는 이름이 어, 유럽이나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교육에서 나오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미국 심리학자 어, 데이비드 맥클레랜드가 이, 그때 이미 지능이 아닌 역량을 위한 교육이라는 논문을 심리학회에 발표를 하면서 역량이라는 것이 지능과는 다른 개념으로 적용된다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이시디 국가나 아니면 교육계에서는요, 이천 년대부터 계속 진행이 되다가 이천십 년도 되면서 한국에서는 이 역량이라는 개념이 이제 실제적으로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적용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역량이라는 개념에서는 실제 다 우리 교수님들 다 아시겠지만 어, 실제 업무 능력, 이제는 지능을 해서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실제 업무 환경에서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통합적 지식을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강조하기 시작했고요. 오이시디에서는 이천오 년도부터 전 세계 피사 어, 중등 교육부터 전체 대학 교육까지 어, 변화하는 세계 사회 속에서 단순히 한 개 과목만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세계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세계 시민의 교육을 할 수 있, 하기 위해서 이 역량이라는 교육 개념을 이제 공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역량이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로 competen, 유럽권에서는 competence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 북미와 서구에서는 이제 에이전시라는 말을 쓰면서 이제는 굉장히 일반화됐고 이것이 뭐 종교교육뿐만 아니라 신학교육에도 굉장히 어, 적용이 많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런데 저희 신학교육에서는 이런 역량 교육의 접목을 이천 년대 후반, 이천십 년도 후반부터 이천이십 년대 오면서 이 역량 교육을 적용하기 직전에 이미 많은 교수님들께서 신학교에서 신학교육의 커리큘럼이 변화되어야 된다라는 어, 이런 논문들이 이천십칠 년 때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희 우리 박상진 교수님께서 이미 신대원 교육을 이제 기독교 성 실천지향적 신학 교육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이런 논문을 이천십칠 년에 발했는 또 아시아연합신학대학 아니면 영남신학대학 그리고 또 우리 김효숙 교수님 이천이십삼 년에 목회 역량 강화를 위해서 에이티에스 기준에 맞춰서 역량을 발전시켜야 된다라는 어떤 이런 커리큘럼 개발에 대한 제언적인 논문을 이미 사전 사례로 이 신학대학교에서도 이런 논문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런 시점에 이제는 이천십 년도에 역량이라는 흐름이 많이 나오고 있다가 이제는 대학교, 일반 대학교, 초등학교, 중학교뿐만 아니라 일반 대학교, 그리고 어 이제는 신학대학교도 역량 개념이 다 이제는 인재상과 이 통일하면서 각 학교가 추구하는 역량 어, 이 구조를 다 공표하기 시작했고요. 특별히 이런 관점에서 저희 장로회신학대학교 핵심 역량 여섯 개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의 구현이라는 교육 이념 아래 경건의 훈련, 학문의 연마, 복음의 실천, 이렇게 신앙과 지식과 실천 세 가지 영역을 통합하는, 어, 통합하는 이 역량 구조를 예, 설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예, 경건 신앙에는 기독교적 성찰과 상호적 관계, 그리고 차, 융합적 사고와 창의적 수행, 그리고 글로컬과 공동, 공동선 실천, 이렇게 여섯 가지 역량을 저희 학교에서 핵심 역량으로 지정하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런 사전 이해 속에서 저 제가 지난 학기에 맡은 수업은 기독교 교육 철학이었습니다. 그런데 역량으로 기독교 교육 철학을 어떻게 설계할 수 있을까? 저는 사실 이 교육 실행을 하면서 어, 실험을 한번 해보고 싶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 제가 학부 때부터 배워왔던 기독교 교육 철학은 어떤 사상가의 이론이나 책을 배우고 그거를 이제 학습하는 거에 그쳤는데, 이거를 학생들, 대학원생들이랑 같이 기독교 교육 철학을 공부하면서 이것이 신학과 아니면 자기 영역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 모티브를 얻을 수 있게 할 것인가 한번 거대하게 실험을 좀 과대하게 해봤습니다. 실패한 것도 있고 배운 것도 많았는데 그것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제 수업의 설계의 첫 번째 목표는 철학은 일단 동사라는 것에서 시작했습니다. 필로소피아라는 것이 단순히 지식을 학습하는 정답을 맞추는 지식이 아니라 필로를 소피, 소피아를 필로야 한다는, 그러니까 지혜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철학을 동사적으로 개념하는 개념과 사실 이것이 신학이나 기독교 교육도 정, 지식과 정보 습득이 아니라 사랑하는 행위라는 관점에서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한번 철학을 동사적으로 수업으로 이해하는 수업을 만들어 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늘 그냥 답을 찾고 시험을 보고 발제를 하는 수업이 아니라 성찰하고 실천하는 과정으로 동기를 부여하는 수업을 철학 수업에서 특별히 기독교 교육 사상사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해 보았습니다.
먼저 연구 참여자 통계를 보면요. 어, 총 스물아홉 명의 대학원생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여성이 이제 오십오 퍼센트로 조금 더 많았고요. 그리고 삼십 대가 육십 퍼센트로 삼십 대가 더 많았고요. 그리고 칠십 퍼센트가 이제 전도사로 지금 사역하시는 학생들이었습니다. 제가 욕심이 많아서 이렇게 설계를 하다 보니까 그냥 단순히 설계한 게 아니라 그 처음에는 여러 가지를 좀 설계하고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김효숙 교수님께 좀 자문을 구하면서 이 혼합 연구로 예, 다양한 걸 물어봤습니다. 수업 전후에 따라서 어떻게 인식이 달라지는지, 또 교수자와 학생 간의 상호 소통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자기가 강한 역량이라는 게 어떻게 발, 변화되는지 세 가지를 이렇게 좀 보고 싶어서 했는데 욕심이 좀 과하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대학원 수업이 스물아홉 명인데 이런 설문 통계 조사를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이것도 자문을 받아서 세 가지 삼각기법으로 정량 설문조사, 정성 심층 면담, 그리고 저 rubric 실시간 rubric 평가를 폼을 만들어서 진행을 이 세 가지를 해서 종합해서 하기로 했습니다. 연구 절차는 정량 설문조사는 이제 사전, 사후 조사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교수학습개발원의 도움을 받아서 또 이제 통계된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 통계된 거를 이제 분석을 같이 해서 유의성을 분석했습니다. 그 설문지 사전 사후는 저희 지금 나눠주신 유인물 뒤편에 제가 나와, 어, 실려 있고요. 두 번째 정성 심층 면담은 시험, 어, 수업이 마치고, 마치고 이제 여섯 명의 면담자를 이제 네이버 클로바 노트로 면담을 한 시간씩 하고 그 텍스트를 다 전사를 전, 전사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퀴리코스라는 프로그램에 다 모든 걸 집어넣어서 이제 코딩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개방 코딩은 핵심 의미 단위로 여기 보면 이제 모든 대사가 다 적혀 있는데 주제마다 음자, 어, 문장마다 이제 개방 코딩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축 코딩으로 주제 범주화를 했더니 오른쪽처럼 이제 행성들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거를 선택 코딩으로 해서 행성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스토리를 만드는 요 코딩 작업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연구 절차로는요, 이제 rubric 우리 장신대 여섯 개의 핵심 역량에 따라서 평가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평가지를 가지고 일 번부터 육 번까지를 가지고 일 점부터 사 까지를 판단하면서 학생들이 어, 진행하고 발제하고 어, 그리고 질문하는 그 모든 것들, 그리고 기말 과제까지를 어, 체크를 하면서 학생들이 어떤 변화를 실시간으로 한 학기 동안 하는지 추적 조사를 어, 스물아홉 명 모두 점수를 내서 어, 평균치로 데이터를 냈습니다. 이제 그 연구 결과에 대해서 진행된 거에서 솔직하고 그냥 편안하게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특별히 대학, 대학원생들은 기독교 교육 철학에 들어오면서 무엇이 자신이 역량이 강하다고 생각하고 무엇을 기대했는가. 대부분의 학생들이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기독교적 성찰 역량이 자신은 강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로 강한 것은 상호 교류를 잘한다라고 이 생각을 했습니다. 어, 대부분 전도사 생활하고 대학, 어, 목사 생활, 교회 생활을 많이 하면서, 그리고 대부분 대학원생들은 신학교 기반을, 학부를 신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기반이 강하다는 것을 인지를 했고요. 그리고 참여자들은 그러면서도 수업에 기대하는 것은 그러면서도 창의적인 수행이나 융합적 사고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개발하고 배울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수업에서 또 제가 실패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수업을 설계할 때 마지막에는 글로컬 협력이나 공공선 실천 역량에 대해서 저는 이 기독교 교육 철학 수업을 가지고 개발을 나 뭔가 영향을 미치, 유의미한 영향을 미치는 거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처음부터 학생들은 글로컬이나 공공선 실천에 대해서는 별로 기대가 없고, 그리고 후에도 결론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후에도 이 역량에 대해서는 제가 아무리 노력해 봤지만 제 노력이 미비했는지 뭔가 아직은 좀 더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또 거의 빵점으로 나와서 어, 좀 더 고려해 볼 만한 것이 많았습니다. 수업에 관련된 것은 수업 초기 단계에 학생들이 겪는 어려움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기독교 교육 철학이라는 철학 신학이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적인 인지적인 내용이 너무 어렵고 부담이 된다라는 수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학생들을 어렵게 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 교육과나 아니면 다른 발제 대학원 수업의 특징이 이제 그룹 과제가, 그룹 발표가 많은데 협업의 어려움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다라는 토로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설문조사에서 그렇다면 수업에서 학생들에게 무엇이 필요했고 무엇이 유익했나라는 조사를 했을 때는요. 수업 전에는 교수가 교수자가 학습자에게 어, 발제를 주거나 어떤 뭔가 과제를 줬을 때 발표 주제나 방향 설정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가 사십팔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였지만 수업 이후에는 가장 유익하고 가장 좋았던 거는 명확한 가이드라인과 샘플 템플릿을 가지고 자기들이 직접 해본 것이 너무 좋았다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 학생들이 수업을 들을 때는 제가 뭔가 다 설명해주고 그리고 안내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제가 설계한 수업은 템플릿을 주고 그 안에서 이제 논문으로 따지면 대제목과 소제목만 주고 그 사이의 내용을 자신들이 직접 채워넣게 하는 어, 그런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는 처음에는 당혹해 하다가 나중에는 그것에 제일 유익했다라고 답변을 한 것이고요. 얼마나 알았고 어떻게 바뀌었는가라는 수업에서는요. 사전 초기에는 대부분 저희 열세 명의 교육 철학자들 하면서 여기 신학자도 있는데 플라톤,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높았고 아우구스티누스, 루터 높았고 그리고 나서 코메니우스부터는 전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사전 물어보니까 속 고대 철학자들 플라톤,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냥 고등학교 때부터 어디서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이게 익숙해서 그런 거고, 그리고 다들 신학교 기반으로 왔기 때문에 아우구스티누스는 들어봤고 루터는 들어본 거고, 그 외에 있는 다른 학술적 사람들 코메니우스나 슐라이어마허 또 신학자지만 들어본 적 잘 없고 루소, 부버, 코르착, 듀이, 예, 기독교 교육 분야나 아니면 또 유럽권 분야에서는 잘 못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의 교육 용어에서 자신들이 가장 익숙하고 이해하는 교육 철학의 용어 개념은 뭐냐? 초반에는 정체성이라는 키워드를 가장 많이 칠십일 퍼센트로 꼽았는데 수업을 진행하고 나서는 이제 아우구스티누스는 줄어들고 이제 코메니우스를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코메니우스 범교육론 그리고 코메니우스 학교론 같은 것에 많이 오십팔 퍼센트가 올라갔고, 그리고 키워드도 마틴 부버의 만남, 어린이, 자연, 균형 이런 키워드들이 후반부에서는 키워드로 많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이 대학원 수업에서 코메니우스나 슐라이어마허나 루서나 마틴 부버 같은 어떤 학부, 우리 일반 신학교 학부 외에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많이 못 들어보고 그리고 많이 접해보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았고, 수업을 하면서 본인들이 생각하고는 사후 수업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확장적이고 이해도가 높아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철학에 대한 인식은 어떤가라는 이 조사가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철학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았는데 후에는 사-, 철학에 대한 지식에 대한 인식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데 이것이 도대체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처음에는 일 학기 처음에 들어와서 이 기독교 교육 철학이 굉장히 어려운데 내가 이 수업을 듣고 뭔가 큰 걸 깨닫고 굉장히 아, 아하라는 걸 많이 깨닫겠다 하면서 큰 기대를 가지고 왔지만, 제가 이거를 해석하기에는 후반부에 있는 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기독교 교육 철학이 어려운 게 아니고 정말 내 현장이나 내 삶에 굉장히 가까운 것들이었다라는 거를 깨달아서 조금 더 철학에 대한 진입 장벽이나 심리적 부담감이 낮아졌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사후 인식이 낮아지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업 후에 학생들이 우리가 장신대 핵심 역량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냐? 수업 전에는 자신들이 기독교적 성찰 역량이 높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수업 후에는 기독교적 성찰 역량이 높긴 높지만 높은 비율을 차지하지만 그래도 팔십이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지면서 수업 후에는 뭐 창의적 수행, 수행 역량이 그래도 조금 올라갔다가 기말 때는 내려오는 이런 변화를 보았습니다. 조별 발제를 하고 중간고사 때까지는 열심히 하면서 창의적이고 융합적으로 생각을 하다가 기말 때 되니까 기말 레포트에서 갑자기 이 창의성이나 이 융합적 사고 어떤 이런 동력이 툭 떨어져서 생각보다 제가 바란 수업은 기말고사 때 최고의 역량을 발휘하게 올라가는 이거를 바랬는데 어, 학생 이 설문조사에 봤을 때는 중간고사를 끝나고 최고치를 찍다가 기말고사 때는 이제는 창의성이 없어지고 그냥 레포트가 그냥 들어오는, 그래서 어, 이게 뭔가 뭐가 잘못됐을까 이런 고민을 하기도 했습니다. 수업 후에는 제가 조금 고민하고 앞으로도 과제라고 생각하는 것은 글로컬 협업에 대한 역량을 제가 굉장히 집중을 하고 중간중간에 힌트처럼 강조를 하려고 했는데 어, 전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글로컬 협업 역량 영 퍼센트 실패. 그리고 공공선 실천 영 퍼센트 실패. 그래서 저는 여섯 개 중에 두 개의 실패를 보면서 좀 많이 배웠습니다.
역량 성장의 긍정적인 원인은 뭐냐? 발제지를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학부 때부터 대학원부터 신대원에서 만들어 온 발제지를 아예 하고 성경을 주해하듯이 원문의 텍스트를 붙여놓고 원문에 대한 자기 해석을 쓰라고, 그래서 발제지의 페이지 수 용량도 없애버렸더니 뭐 되게 다양하게 나왔는데 사후에 여기에 대해서 이게 가장 재밌었고 좋았다라는 평가가 있었고요. 그리고 발제 준비하는 모든 과정에 채팅방에 제가 다 들어가서 계속 실시간으로 가이드를 했는데 이런 것도 되게 좋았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 면접에서는 몇 가지 대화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막연한 두려움을 성찰의 재미로 바꿀 때 역량은 성공하다는 걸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막연하게 감, 두려웠습니다. 어렵습니다. 익숙하지 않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 사전에는 대화에서 많이 나왔지만 후에는 도전이었고 용기였고 재밌었다 이런 표현이 있기 때문에 이 언어 표현 자체 단어들이 굉장히 감정적인 언어들로 많이 나온다라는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역량교육의 두 번째로는 정서적으로 몰입하고 자기주도하는 수업을 만들, 자기 주도하는 수업을 만들 때 많이 배웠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캄캄한 길을 가다가 자기, 어, 교수의 가이드와 함께 어, 이 길이 맞구나, 이 진행이 맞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 안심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 학-, C 학생은 안정감을 갖고 편안해지고 집중해지고 재밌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떤 학생은 코르착이라는 학자를 자기 할아버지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가 재밌었다. 그러면서 다들 재밌고 즐거웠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학습 효과를 많이 느꼈고요. 그러면서 본인들이 아는 것 같지만 실제 몰랐다라는 걸 인정하고 시작할 때 실제 배움이 시작되더라라는 거를 학생들이, 어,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교수는 기준이 없을 때 학생들이 막막하고 두려울 때 가는 길이 똑바로 지금 이 방법이 맞다라고 안정감을 주는 것이 역량 개발의 교수자의 개-, 어, 역할이라는 것을 한번 느끼게 됐고요. 그리고 교육을 역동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방해하는 게들이 대학원생들이 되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다양한 시선으로 보는 것, 저희가 과제를 봤을 때 신학자의 시선, 역사가의 시선, 사회가의 시선으로 프로젝트처럼 역할 분담을 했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 왜냐하면 다른 시선으로 얘기하면 이미 전도사고 목사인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고민이 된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학부 배경이 신학을 했다 보니 신학적으로밖에 보이지 않더라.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원에서 이 수업에서는 아, 신학적인 배경이 어쩔 때는 더 발전적인 거에 바리케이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장벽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좀 느꼈고요.
어, 무엇보다 우리 여기 성서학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지만 어, 원문을 발췌해서 직접 일 차 자료와 만나는 작업이 학생들에게 대학원 수준이지만 많이 부족했다. 근데 그 학생들이 원문과 만날 때 굉장히 어, 폭발적으로 재미를 느끼고 역량을 발휘하더라. 이런 관점에서 저희가 또 세 번째로는 실시간 rubric을, rubric으로 실시간 평가를 했을 때 기독 성찰 역량은 처음부터 끝까지 폭의 차이는 있지만 계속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어, 상호적 역량은 어, 처음에 너무너무 안 좋다가 조금 발전했다가 그리고 점차 수그러들고요. 그리고 창의적 수행, 그리고 융합적 사고 발전을 하는데요. 안타까운 건 글로컬 협업, 공동성 실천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 저조한 점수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rubric 평가 결과를 보면요. 어, 융합적 어, 기독교, 어, 기독교적 성찰 역량은 높은 초기 점수에서 시작해서 일괄되게 유지되었고요. 융합적 사고 역량은 낮은 초기 점수에서 급격한 상승을 어, 이뤘고요. 그리고 글로컬 협업 역량은 낮은 초기 점수에서 제한적인 상승에 그쳤고, 그리고 상호 소통 역량은 처음에 안 좋다가 발제를 시작할 때 반짝 높았고, 그리고 최종 점수는 한 학기 끝날 때 점점 줄어드는 약간 요런 저의 결과를 맞았습니다. 그러면서 기독교 교육 철학뿐만 아니라 사상사, 저희 신학교에 맞는 이런 전형적인 인문학적인 수업도 이제는 상호 역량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실험을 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개발을 해보고 저도 많이 배웠고요. 실패했던 마지막 글로컬 협력과 어, 공공선을, 공공선 실천을 어, 커리큘럼상에서 어떻게 개발할까 저도 그런 과제와 도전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